오늘 무척 더우셨죠? 일찍 찾아온 더위에 도내 일부 지역에는 올해 첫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.
당분간 더운 날씨가 이어진다고 예보됐는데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해야 하는 사람들은 열 탈진이나 열사병 등을 조심해야 합니다. 백승호 기자입니다.
이제 반팔과 반바지는 기본이고 뜨거운 햇볕을 피하려 양산을 쓴 사람들도 부쩍 늘었습니다. 오늘 최고 기온은 춘천 삼십이 점 이 도, 홍천 삼십이 점 삼 도, 강릉 삼십삼 점 구 도 등으로 밖에 조금만 있어도 열기가 느껴질 정도였습니다. 이렇게 기온이 오르는 것은 구름 없이 맑은 날이 계속되는 것도 한 원인입니다. 오늘도 강한 햇볕이 내리쬐고 있는데요. 평년 기온보다 칠 도 이상 높았습니다. 인제와 영월, 정선 지역에는 올해 첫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폭염주의보는 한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인 날이 이틀 이상 이어질 때 내려집니다. 올해 폭염특보는 지난 이천십이 년보다 한 달이나 더 빠른 겁니다. 일찍 찾아온 더위에 땡볕에서 하루 종일 물건을 팔아야 하는 상인 등 노약자들의 건강이 걱정입니다. 불편하신 게 어떤 것들이세요?
물건이 제 시들어갖고 손님들이 잘 안 사가요.
건강에는 좀 어떠세요?
건강에도 뭐 저기 아주 견디기가 힘들지.
더위가 이어지면 노인들은 온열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. 열 탈진에서 열사병 등으로 상태가 악화되면 자칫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.
사람 몸을 그 냄비에 담긴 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외부에서 억지로 물을 가하게 되면 다 두뇌나 여러 가지 척수나 다 물이기 때문에 그쪽에 장애가 생겨서 여러 가지 신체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.
야외 활동을 하다 몸에 이상을 느낀다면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경로당과 주민센터 등을 찾아 열기를 식혀야 합니다. 또 물을 많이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백소입니다.